네, 이제 그 의생명융합공학부 학위 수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4년 2월 의생명융합공학부 학위 수여식에 참석해주신 학부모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우선은 저희 학부의 학위 수여식은 다음과 같은 식순으로 진행될 예정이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의생명융합공학부 학부장님이신 백광열 교수님께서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저희 의생명융합공학부 학과장을 맡고 있는 백광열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부산대학교 의생명융합공학부 2020년에 시작해서 이제 첫 졸업생을 이제 배출하게 되는데요. 정말 너무 감개무량하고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 자리 축하해주기 위해서 찾아오신 가족분들, 친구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자랑스러운 졸업생분들께 정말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뭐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이제 부산대학교에서 2020년도에 처음 새로 만들어지는 학과로 시작을 했었고요. 그때 사실 뭐 이런 의생명융합공학부라는 학과 이름도 생소하셨을 거고, 아마 그때 지원한 학생들도 아, 여기 와서 과연 어떤 걸 배우게 될까, 어떻게 어디로 나가게 될까 굉장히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지원을 하셨을 텐데, 이렇게 용기 있게 저희 학과를 선택해 주시고 또 이렇게 열심히 학업을 수행해서 이렇게 졸업하게 된 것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정말 많이 기대하며 떨린 마음으로 지켜보셨을 텐데 지금까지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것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올해 이제 저희 1기 입학생 중에서 이제 작년 여름에 조기 졸업으로 3명 학생이 이제 졸업을 했고요. 이번 2월에 11명이 졸업해서 이번에 학부생 총 14명이 이제 졸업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참석한 학생들 한 10명 정도 되고요. 네. 저희가 1기 학생들은 대다수가 이제 대학원 진학한 학생들이 많고요. 그 외로는 <laughs> 삼성전자 반도체 연구소에 취직된 학생이 있고, 한국화학연구원의 인턴으로 지금 취직된 학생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희 의생명융합공학부에서 운영한 연구실에서 이제 석사학위 받는, 박사학위 받는 학생들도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대학원 연구 쉽지 않으셨을 텐데 오늘 이렇게 결실을 맺게 된 거 축하드리고요. 저희 이번에 박사 2명, 석사 8명 이렇게 배출하게 되었는데 다시금 축하드리고 네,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 뭐 오늘 졸업하는 학부생들 상당수가 <laughs> 저희 학부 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또 계속 보게 되겠지만 앞으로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 계속 드립니다. 네, 오늘 행사 편하게 이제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뭐 이제 밖에 포토존도 마련돼 있으니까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요. 학교 많이 궁금하실 텐데 특히 저희 건물도 학과 건물도 올해 9월에 작년 9월에 처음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아마 처음 와보시고 할 텐데 찬찬히 뭐 1층, 2층, 뭐 3층까지 뭐 둘러보고 가셔도 되겠습니다. 안내는 뭐 졸업생 친구들이 잘 알 테니까 네, 편안하게 둘러보시고 또 맛있게 식사도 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얘기가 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재학생 대표로 21학번 김소희 학생의 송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우선 오늘 의생명융합공학부 학위수여식에 참석해주신 졸업생 가족, 교수님, 그리고 재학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재학생을 대표해 송사를 맡게 된 21학번 김소희입니다. 제가 송사를 맡게 되었다는 것이 부담되면서도 참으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일기 학생으로 이 학교에 입학해 코로나 등 수월하지 않은 여건과 환경 속에서 긴 학업을 마치고 졸업을 맞이하는 선배님들께 존경과 축하의 뜻을 보냅니다. 이렇게 졸업하시는 선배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제 더 이상 학교에서 볼 수 없다는 생각에 아쉽기만 합니다. 언제나 학교에서 만나면 반갑게 인사하고 또 힘든 일이 있으면 함께 나눌 수 있을 줄 알았는데 4년이란 시간은 참 짧기만 한 것 같습니다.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선배님들께서는 항상 저희를 위해 애써주셨습니다. 자신들도 처음 학교에 들어와 이끌어줄 사람 하나 없이 아무것도 모르는 학생이었을 텐데도 항상 알려주시고 배려해주려고 노력해주셨습니다. 처음이기에 겪었을 각자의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는 모습들은 우리에게 큰 용기를 주었고 또 내색하지 않고 웃으며 이겨내려고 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선배님들의 격려와 조언 속에서 행했던 모든 도전과 성공은 이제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될 것입니다. 함께한 시간 속에서 서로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소중한 순간들은 이제 우리의 머릿속에서 기억될 것입니다. 선배님들은 여기서 졸업생으로서 대학을 뒤로한 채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되지만 그 밝은 에너지와 가르침은 여전히 여기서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이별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저희와 이별을 맞이하는 이 순간에도 선배님들은 또 다른 출발을 위한 꿈을 꾸고 있을 것입니다. 익숙한 환경이 아닌 새롭고 낯선 환경에 몸을 던져야 한다는 불안감도 있겠지만 처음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그 모습 그대로 잘 해낼 것이라 믿습니다. 저희 역시 대학교에서 또 다른 시작을 맞이하면서도 선배님들의 지혜와 사랑을 잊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선배님들의 옆에서 응원하고 기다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문을 열어나가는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며 선배님들의 앞날에는 항상 빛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소희 학생에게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그 졸업생 대표로 20학번 박지우 학생의 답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졸업생 대표 의생명융합공학부 20학번 박지호입니다. 우선 함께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졸업생, 학부모 여러분, 교수님과 선생님을 비롯한 귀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도 학교에 첫 발을 내딛던 때가 엊그제 같습니다. 처음 만난 교수님, 동기들을 보며 새로운 시작을 예견하고 두근거렸던 감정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대학교는 새로운 것 투성이었습니다. 처음 해보는 코딩, 처음 사본 공학용 계산기, 처음 사본 두꺼운 대학 서적, 그와 못지않게 서툴렀던 사람을 대하는 방법, 교수님께 처음 메일 써보는 방법 등 나열하려면 밤을 새야 할 것입니다. 매 순간 새로웠던 4년이 지나고 이제는 처음의 그 자리에서 졸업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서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어색하고 새로웠기에 서툴렀던 저희들이 따뜻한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던 교수님과 선생님들, 함께 4년을 지내며 울고 웃으며 동고동락한 동기들 덕분에 오늘의 이 자리가 더욱 아름답고 헤어짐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다양한 이름의 새 출발로 오늘 이 자리에 섰지만 모두의 노력을 알기에 환하게 서로의 앞길을 축복하며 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길을 나아가며 이제까지 이룬 것에 자부심을 갖고 더 나아갈 여정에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환하게 앞으로 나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졸업생 모두들 4년 고생 많았고 미래에 우리를 기다리는 여러 가능성을 마주하고 성장하며 발전하는 모습으로 당차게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학부 학위 수여식을 급하게 준비한다고 재학생 대표 학생과 졸업생 대표 학생에게 급하게 요청을 드렸는데도 잘 준비를 해주었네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저희 학부에서 우수 졸업생에게 상장을 수여하겠습니다. 호명하는 학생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선 우등수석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우등수석상은 박지우, 진희정 학생이 수여받습니다. 네, 우등수석상 성명 박지우, 진희정. 위 학생은 의생명융합공학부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 의생명공학 전공 수석으로 우수한 학업 성적을 거두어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을 주어 표창함. 의생명융합공학부장 백광열. 그냥 진희정 학생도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네, 그러면 두 학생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네, 이어서 학부 봉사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학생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곽예진. 봉사상 성명 곽예진. 위 학생은 재학 중 초대 학과 대표를 맡아 성실히 책임을 다하며 학생 자치활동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 상을 주어 표창함. 의생명융합공학부장 백광열. 네, 수상자들에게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영광스러운 학위 수여가 있겠습니다. 학위 수여는 학사, 석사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학사 학위 수여를 하겠습니다. 학위 수여 시 졸업증서와 부산대학교 학생역량인증서가 같이 수여됩니다. 학생역량인증서는 부산대학교 내 비교과 프로그램 및 장학금 수혜 등이 있을 시 발급되며 2024년 2월 처음 도입된 제도이며 이후 졸업생들은 온라인 시스템에서만 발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좀 특별하게 이렇게 인증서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 졸업생부터 의생명공학 전공 졸업생까지 호명하는 순서대로 단상 위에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곽예진, 모자 쓰고 나오세요. 졸업증서 성명 곽예진. 위 사람은 본 대학교 정보의생명공학대학 의생명융합공학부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 소정의 전 과정 및 심화 과정을 이수하고 공학사의 자격을 얻었으므로 이를 인정함. 부산대학교 총장 차정인. 백광열 학부장님께서 총장님을 대신하여 졸업증서를 수여하겠습니다. 김미주. 졸업증서 성명 김미주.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박지우. 졸업증서 성명 박지우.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안서영. 졸업증서 성명 안서영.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이혜정. 졸업증서 성명 이혜정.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의생명공학 전공 학위 수여가 있겠습니다. 김도경. 졸업증서 성명 김도경. 위 사람은 본 대학교 정보의생명공학대학 의생명융합공학부 의생명공학전공 소정의 전 과정 및 심화과정을 이수하고 공학사의 자격을 얻었으므로 이를 인정함. 부산대학교 총장 차정인. 백광열 학부장님께서 총장님을 대신하여 졸업증서를 수여하겠습니다. 박성아.
졸업증서 성명 박성아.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박세영. 졸업증서 성명 박세영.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장재원. 졸업증서 성명 장재원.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진희정. 졸업증서 성명 진희정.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는 석사학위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하는 순서대로 단상 위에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김재인. 학위기 성명 김재인. 위 사람은 본대학교 대학원 정보융합공학과 석사과정을 이수하고 소정의 시험과 논문 심사에 합격하여 공학석사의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대학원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이를 인정함. 부산대학교 총장 차정인. 백광열 학부장님께서 총장님을 대신하여 학위기를 수여하겠습니다. 구본유. 학위기 성명 구본유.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이시열. 이시열 학생 없나요? 구본재. 학위기 성명 구본재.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메나폰세카 다니엘 움베르토.
학위기 성명 메나폰세카 다니엘 움베르토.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서윤. 학위기 성명 서윤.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최민주. 학위기 성명 최민주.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이로써 모든 학위수여가 끝났으며 학위수여를 받은 학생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2024년 2월 의생명융합공학부 학위수여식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하여 학위수여식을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마지막으로 내빈분들과 졸업생들은 이제 밖에 나가서 단체 사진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체 사진 이렇게 앞에 홀에서.